할렐루야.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시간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이제 십일월 중순으로 좀 접어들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뭐 좀 세밑에 좀 조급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만은 마음은 여유롭게 또 몸은 민첩하게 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세상을 사는 지혜가 아닌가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삼 서, 요한 삼 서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제 요한 삼 서의 한 절을 통하여 사도 요한이 자기 사랑하는 장로, 어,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인 가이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씁니다. 그 편지 내용에 우리가 잘 아는 아주 복된 말씀을 선포했어요. 이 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뭐 우리가 여의도에 어떤 교회 가면 이게 오랫동안 같이 붙어 있었던 걸 알 수 있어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영혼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거, 삼박자 축복 좋습니다. 저는 삼박자 축복을 좋아합니다. 사도 요한이 선포한 말씀이거든요. 가장 사랑하는 자에게. 근데 이 순서를 잘 보십시오. 영혼이 잘 되셔야 합니다. 영혼이 하나님과 문이 열려야 되고, 그리고 나서 범사에 야베스와 같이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시고 지경도 넓어지는 것, 이게 복된 자의 삶이에요. 고난은 하나님의 여러분 본래 마음이 아닙니다. 채찍은 하나님의 본래 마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떠나기 때문에 오늘 죄는 죄로, 또 여러분 오늘 뭐 하나님께 대항한 교만은 교만은 채찍으로, 이게 다 이게 거기에 맞상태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얼마나 복된 기도입니까? 오늘 큐티하는 식구들에게 요한 일, 삼서 일 장 이 절의 약속의 말씀이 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는 그 가이오를 향한 진심 어린 축복의 말씀을 이제 사도 요한을 통해서 권면을 받으며 우리도 이런 복을 받고 이 세상을 승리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 나그네를 영접한 가이오가 이런 축복을 받기에 합당하다는 것으로 이제 말씀을 전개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삼 절에 보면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그러니 가이오는 이미 그 영혼이 잘 되고 있어요. 진리 안에 끝까지 지키며 고난도 참고 핍박도 참고 때로는 그, 그 절대 소수로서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성령과 동행하는 인물, 멋지지 않습니까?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도가 기쁠 수 있는 것은 이런 겁니다. 심지어 목회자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참 조용한 가운데 말씀에 딱 서 있는 것, 이게 기쁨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다니다 보면 원치 않는 상처나 원치 않는 말로 인하여 마음에 낙심이 올 때가 있죠. 그걸 말씀으로 스스로 극복하고 용해되어서 그래도 포용하며 든든히 서 있는 것, 이것만큼 복된 게 없죠. 네? 한마디 하면 그저 신앙이 흔들리고 그저 교회 다니는, 다닐까 말까 하고 그냥 털리고 이렇게 좀 너무 뭐 뿌리가 얕은 믿음에서 뿌리가 깊으면 바람이 웬만큼 불어도 또 내게 칭찬이 와도 너무 흥분하지 않고 비난이 와도 너무 낙심하지 않고 뿌리가 깊으면 참 사람이라는 것은 여러분 모든 상황에 승리할 수 있는데 이게 진리 안에서 행할 때 이런 열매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좀 뿌리 깊은 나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러면 진리 안에서 행할 때 특별히 이 가이오가 잘한 것 중에 하나는 나그네를 잘 대접했다. 그중에 나그네는 특별히 뭐냐? 여기 팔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 나그네 중에서도 많은 순회 전도자가 나그네 삶을 살았어요. 정처 없이 가서 오늘 이방 땅에서 오늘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을 받는 성도들에게 내가 본 그리스도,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목도한 사도로서 분명한 우리의 부활도 얘기하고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얘기하고 이걸 증거하고 다닐 때 이 사람들이 자기 사업을 버려가면서 할 수 없어요. 전적으로 헌신한 겁니다. 그럴 때 오늘 그 각각 이 복음을 받은 자들이 십시일반 헌금을 보내서 모아서 그들을 격려하고 함께 한다는 것은 마땅한 일이고 함께 축복을 받을 일이죠.
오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적절한 교회가 생활비를 대책을 제공함으로 세상에 나가서 너무 근심 없게 하면서 복음에 전념하게 하는 것은 아주 그 하나님이 정해주신 오늘 레위 지파를 향한 또 구약에서부터 내려오는 아름다운 전통이죠. 여기도 보면 이들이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 말을 했다 이 말입니다. 오늘 무슨 일을 했는가 하면 육 절에 보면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다 그랬습니다. 너희가 그런 사람을 영접했을 때 이들은 또 다니면서 내가 어느 지역에 갔을 때 갈라디아 교인들이, 에베소 교인들이, 아니면 또 두아디라 교인들이 나를 이렇게 또 축복해주고 격려해주고 이렇게 여비를 줘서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할 때 성도의 사랑을 전파하면서 서로 힘을 얻고 격려를 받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모교회지만 뭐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웠을 때 안디옥 교회가 돕잖아요. 이게 여러분 서로 상호 이렇게 하나님이 섬김을 통하여 주의 나라가 확장하게 하는 것, 이게 주님이 기뻐하는 겁니다. 교회는 도네이션, 교회는 서로 간의 섬김을 통하여 세워져 가는 겁니다. 내 혼자 다 하는 것도 없습니다. 또 모든 성도가 기쁨으로 함께 참여함으로 세워져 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칠 절 보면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하니 믿는 자가 주지 아니하면 이들이 굶어 죽으면 그 일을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믿는 자들은 알아서 교회 건축할 때도 헌물을 하는 거고, 또 믿음의 사람들을 세울 때 장학금도 내는 거고, 돈 벌어서 그 돈은 내 거 아니니 주님이 맡긴 청지기니 잘 사용하는 것은 상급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서로 서비스를 서비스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기를 원하셔요. 서비스는 뭐냐? 봉사요, 예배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미국 교회가 한국 교회를 도왔죠. 한국 교회가 그 도움 받아서 지금 제삼 세계 교회들, 또 육이오 때 우리를 도와준 나라들 도와주면서 교회를 설립하고 거기 선교사를 후원하고 그 지역을 부흥하게 하는데 그렇게 함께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영광이요, 축복받는 길입니다. 오늘도 이제 겨울이 다가올 때 찬바람 가운데 훈훈한 성도 간의 사랑의 어떤 나눔과 섬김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의 나눔의 손을 통하여 더 채우십니다. 이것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